어, 지난번에 종류가 좀 많았었는데 오늘 종류가 많이 줄어들었네요. 여기 보면 블랙, charcoal, 그 다음에 이거 elephant gray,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연 gray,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색상이 음, 이것도 이쁜데 뭐야, Fumo gray, 이것도 완전 연연 gray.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오트밀 색깔 같기도 하고 이 색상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뭐지? 이건 색깔이, 이거는 camel. 아, 이게 camel이네요. 역시 camel. Camel 이거 이쁘네요. Camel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건 camel 밑에 컬러가 뭔지 모르겠네. 이 컬러가, 이거는 코코넛 컬러. 코코넛 컬러. Camel이 좀 더 이쁘다, 코코넛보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진한, 어머, 이거 되게 고급스럽다. 완전 고급스럽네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색상이 이게, 아, 비쿠나. 비쿠나구나. 역시 색상이 비쿠나네요. 그 다음에 이거 색상은 요거 코코넛 아까 봤던 색깔. 그 다음에 이 색상도 무지 이쁘다. 이거 같은 경우도 이건 sandstone. 그 다음에 이거는 New Ivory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색상들, 이거는 뭐 딱 보면 존재감 있는 그냥 화려한 색상들. 그다음에 이거는 hot pink, 완전 baby pink. 그 다음에 연핑크, 그 다음에 핑크 체크, 이거 초록 색깔들, 그 다음에 red, 오렌지 계열, 그 다음에 blue 계열 여기 있네요. Blue 계열이 종류가 좀 많아요. 어, 체크 blue 있고, 이 색상 제가 업데이트 안, 안 한 것 같아요. 이것도 이거 잘 못 읽겠어요. 이거 Seafoam blue 이렇게 돼 있고, 약간 하늘색 계열, 약간 진한 색깔. 얘는 색상이 뭘까요? 이거 색상은, 이거는 ocean blue. 이게 ocean blue라네요. Ocean blue. 이거보다 살짝 약간 더 진한 톤이 있어요. 아, 이거는 apricot blue.